슈.
안녕히 계세요.
우리 마지막이니까 찍어야지.
여러분, 마지막 자습이에요.
자습은 마지막이 아니지 않을까?
마지막 야자.
야자지. 아, 참 감회가 새롭네요.
아, 아까 넘어지. 야, 내 가방 들어봐봐.
내 가방도 무거워.
가방은 내 거에 비해 아무것도 아니야.
개무겁습니다.
아니, 이거 들어보라니까?
들 순 있어? 어떠신가요, 심정이?
저요? 저요?
네.
저 외교관이 될 겁니다.
아니, 마지막 야자한 심정.
아, 근데 딱히 아무런 감흥이 없는데?
그치?
저는 외교관이 될 겁니다.
불 다 꺼졌어. 외교관 되세요. 화이팅! 어쨌든 감회가 되게 새롭습니다.
딱히 안 새롭잖아.
되게,
왜 거짓말 쳐?
아니, 되게 지금 울컥하는데?
울컥해?
레알. <laughs>
울면은 유튜브가. 헐.
완전 깨끗해짐. 왜냐면 수능 전에 마지막 등교기 때문에. 아, 너무 추워.
쉬는 때만 맨날 추워.
이 날씨가 말이 되나. 학부모랑 수험생들이 온갖 귀신을 다 불러내서 그렇대. 온갖 신 다 불러서.
아,
<laughs>
오, 그럴 수도 있겠다.
일리 있지?
어.
자, 하람이에게 가보겠습니다. 근데 그 무엇보다 문제는 너무 추워. 그니까. 안녕. 하람이가 만든 거야.
아,
<laughs> 아, 맞아. 나 내일도 했어, 얘들아.
야, 예쁘다, 야. 그러니까.
아, 좋다.
야, 혼나는데?
딸기, 화이트, 다크,
다크 아니고 밀크. 밀크?
밀크.
야.
Good. 좋아요. 잘 먹을게요. <laughs> 아. <laughs> 귀여워. 가민이 그림 자랑해볼게요. 짜잔. 그러면 나연이 그림도 자랑해볼게요.
그림,
짜잔.
그림,
채민이 그림도 자랑해볼게요.
짜잔.
짜잔. 너무 귀엽죠? 이게 진짜 포인트임.
피자 튜브. 마스터피스, 마스터피스.
인정. <laughs> 편지 그림.
그림.
슈르륵 시르륵 시르륵.
결코 쉽지 않은 발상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요? 이게 뭡니까?
뿐이죠. 그 찾아보세요. 얼마나 디테일하게
준비하는 편지.
깊어감에 따라
발표에 앞서 좀 긴장한 모습이 보입니다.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와!
이제 그녀가 갑니다. 그녀가
경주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딸기랑 아파트랑 합쳐봤습니다.
와.
오랜만에 그림 그려서 좋았습니다.
와.
야, 뭐해. 앉아.
아우디 아우디.
아줌마, 아줌마, 우정 뒤질 때까지.
<laughs>
그럼 우린 아가들이야, 아가들. 아가들. 다시, 다시. 아우디, 아가들.
뭔 소리야 대체.
아니다, 아니다. 아가들, 우정 뒤질 때까지 아우디.
좋아요. 춥다고요. <laughs> 귀여워.
생각보다 효과가 있어요.
개더러운데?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깨끗해요. 으, 깨끗해요. 으.
이렇게 됐던 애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짠!
야, 야, 내 자리 너무 깨끗해서 문제인데?
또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아, 오디오 물렸잖아.
죄송해요. 다시 말해주세요.
유튜버 맞아?
다시 <laughs> 죄송해요.
정식 유튜버 맞냐고. 아, 내 자리 너무 깨끗해서 문제야.
문제 아닌 것 같아. 엄청 더럽다.
예?
또 하고 있죠.
야, 니도 빨리 해. 니도 뭐 하는 거야?